2002년 8월 3일부터 4일까지 1박 2일 동안 하의도에 있는 김대중 대통령 생가와 천사의 섬들을 다녀왔습니다. 목포 연안여객터미널에서 새벽 5시 30분 하의도로 출발합니다. 차량 선적요금은 38,000원, 경로 승선요금은 10,650원입니다. 새벽녘에 보는 목포항의 모습이 싱그러웠습니다. 선상에서 보는 목포대교가 유난히 웅장하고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선상에서 본 천사섬의 일출 모습입니다. 2시간 동안 천사의 섬들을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느덧 하의도에 도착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생가 표지석입니다. 천사 조각상들이 관광객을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 대통령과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대통령 벽화가 눈에 들어옵니다. 김해시와 신안군의 자매결연 표지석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생가 앞 주차장에는 천사의 조각상들이 반겨줍니다. 김대중 대통령 생가가 보입니다. 드론으로 본 김대중 대통령 생가의 모습입니다. 노벨 미로공원이 보이네요. 태극마당도 보이고요. 추모관과 인동초마당, 하이지연못, 소박한 초가집의 김대중 대통령 생가의 모습입니다.
추모관과 생가 가는 길에 무궁화 꽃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소박한 초가집의 김대중 대통령 생가 모습과 담장 옆에는 생전에 활동하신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높고 깃발만 나붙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생가 옆에 있는 오솔길을 따라 오르면 태극광장, 노벨미로공원과 평화광장이 나옵니다. 후광 김대중 대통령의 약력과 정치신조, 추억, 평화, 투쟁, 기억으로 나누어 활동사항을 표기 전시하고 있습니다.
세월은 흘러가도 산초는 안다.
김대중 대통령 생가 옆 유스호스텔은 깨끗이 정리되어 관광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생가 앞에 염전과 아름다운 섬들의 모습입니다.
모래구미 해변에 깨끗한 모래가 해수욕객을 기다립니다.
큰 바위 얼굴의 섬은 하의도에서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곳. 지금 보이는 얼굴 모양을 하고 있는 섬이 바로 죽도라는 섬입니다. 큰 바위 얼굴은 전국에 있는 얼굴 바위 가운데서 가장 사실적으로 사람의 형상을 닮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바위섬이라고 합니다. 삼도대교는 2017년 6월 개통된 길이 550m, 폭 14.5m의 사장교입니다. 신의면의 염전 모습인데요. 신의면은 본래 상태도와 하태도 두 섬으로 분리되어 있었으나 간척사업에 의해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신의면의 농경지는 비교적 적고 염전이 많으며 신안군의 염전 지역 중 신의도 염전 지역의 생산량이 가장 많습니다. 하의도 당두선착장인데요. 도초도를 가기 위해서는 하의도 당두선착장에서 출발합니다. 하의도 당두항에서 도초도 시목항까지 차량 선적 비용은 2,000원, 운임은 1,000원입니다.
도초도로 출발했는데요. 능산도 선착장을 지나 대야도와 크고 작은 아름다운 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서남문대교는 도초도와 비금도의 섬을 연결하는 연도교로서 연장 937m, 1996년 8월 29일 준공했습니다. 비금도 섬의 모양이 큰 새가 날아가는 것 같다고 해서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비금도 원평의 수욕장과 명사십리 해변의 아름다움도 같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바둑천재 이세돌 씨가 태어나신 곳입니다. 옛 대광초등학교 건물을 리모델링한 이세돌 바둑 박물관이 운영되고 있으며 근처에 이세돌 생가도 있습니다. 신안이 낳은 바둑의 명인 이세돌 바둑박물관입니다. 원평해수욕장 야영장에서 텐트를 설치하고 1박 야영을 하였습니다. 비금도 가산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비금도 가산에서 암태도 남강까지 차량 선적요금 24,000원, 승선권은 4,800원입니다. 비금도 가산 선착장에서 암태도 남강 선착장으로 향했습니다.
신안군 팔금면 원산리와 암태면 와촌리를 잇는 교량으로 2005년 개통되었다. 중앙대교의 교량의 길이는 600m, 폭은 11m이며 교량의 높이는 26m입니다. 팔금도와 안좌도를 잇는 신안 1교입니다. 안좌도의 명칭은 안창도와 기저도가 연육되어 하나의 섬이 되어 안좌도라 하였습니다. 세계화석광물박물관입니다. 신안군 안좌면의 세계화석 광물박물관은 폐교한 안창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서 설립한 예술복합 공간입니다. 화석 광물 전시가 되어 있는 전시동과 안좌 창작 공방으로 불리는 주민이나 예술가가 창작 활동을 하는 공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동에는 신안군 출신 박윤철 씨가 평생 수집하여 기증한 작품 및 광물과 화석을 분류한 약 4천여 점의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광물 1관에는 광물의 탄생과 생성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광물 2관에는 작고 매력적인 다양한 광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화석 1관에는 직접 만져볼 수 있는 화석도 있습니다.
화석 2관에는 고생대부터 지구의 생성, 공룡 파충류와 식물까지 다양한 화석의 종류가 있습니다.
천사대교를 지나 제일 끝자락에 있는 섬 자라도로 향했습니다. 자라도는 세 개의 섬이 하나로 만들어진 섬입니다. 원래는 자라도, 증산도, 휴암도 등 각각 따로따로 존재했으나 1949년 간척을 시작하여 자라도와 증산도 사이의 계림염전, 증산도와 휴암도 사이의 호남염전을 개발함으로써 하나의 섬이 된 것입니다. 섬의 모양이 자라를 닮아 자라도라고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 마을 전체를 파란색으로 단장하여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보라색 관광지 퍼플교는 걸어서 육지를 건너고 싶은 할머니의 소망을 담아 만든 두리도, 박지도, 반월도를 잇는 1462m의 목교입니다. 추포대교는 신안군 암태도와 추포도를 잇는 길이 1.82km로 2021년 완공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노두길이 있는 추포도는 암태도로 가기 위해 돌멩이를 놓아 징검다리를 만든 것이 지금의 시멘트길이 되었고 현재는 그 옆에 새로 개통된 추포대교가 자리하고 있답니다. 때묻지 않은 고운 모래가 깔린 백사장을 자랑하는 추포해변 안쪽 기슭에는 해송숲이 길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신안의 숨은 명소로 한적하게 캠핑 야영을 즐기며 조용히 쉬었다 가기에 좋은 곳입니다.
천사대교는 섬과 섬을 연결하는 연도교로 압해도와 암태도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천사대교라는 명칭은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신안군의 지역 특성을 반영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상부 구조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하나의 교량에 사장교와 현수교가 동시에 배치되어 있는 혼합된 형태입니다.
길이를 1004m로 건설하여 천사개의 신안군 섬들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천사대교의 개통으로 암태도, 자은도, 안좌도, 팔금도, 자라도, 추포도 6개 섬은 육지와 연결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대중대교는 전남 무안군 운남면과 신안군 압해읍을 잇는 다리입니다. 2013년 12월 27일에 개통했으며 총 길이는 925m이며 폭 20m이고 4차로로 건설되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총 8개의 연육교와 3군데의 섬과 섬의 연결선박을 이용한 여행이었습니다. 천사의 섬 1박 2일 여행 지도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